쿤달 사원증이 왔는데 하루 만에 왔어요. 분명히 배송 느리다고 알림 받았던 것 같은데 제가 저번에도 쿤달을 그 투바투 4컷 받으려고 샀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샴푸가 되게 좋더라고요. 샴푸는 어차피 계속 필요한 제품이니까. 쿤달 프로틴 데미지 케어 라인 손상모 케어인데 제가 탈색을 많이 했던 사람이라서 이거는 케어 샴푸, 제일 필요한 트리트먼트. 이거는 트리트먼트 작은 버전인데 아 이거는 헹굼 없이 빠르게 밀착하여 영양을 주는, 오, 어쨌든 여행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알아? 뭐야? 뭐야, 사원증이 없는데? 뭐지? 여러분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사원증이 없어요. 뭐야? 그 문자가 사원증만 따로 보내지 따로 늦게 보낸다는 소리였구나. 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뜯을 게 하나 더 있어요. 어머. 응? 예전부터 엄청 갖고 싶었던 하트 홀로그램 슬리브, 아닌데? <laughs> 속지를 사봤어요. 프로마블에서 샀고요. 우와, 진짜 예뻐. 전 이렇게 화려하고 삐까번쩍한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단면밖에 안 팔아서 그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뒤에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뒤에까지 이렇게 있어요. 요 안에 있는 속지가 이제 좀 많이 낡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바꿔주려고 사봤어요.
스냅스 먼저. 뒤에 글리터도 넣었어요. 진짜 선명하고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크기 작게 했는데도 그렇게까지 작진 않네. 모마님 도안 중에 단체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옹기종기 by together. 여기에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미쳤어. 너무 귀여워. 이거 맨날 맨날 가지고 다녀야지. 그 다음 제 반지 요정이자 제 베프인 모아긴이 선물로 보낸 거예요. <laughs> 어, 뭐야? 뭐지? 완전 향기 나는데? 어디서 향기가 나는 거지? 아, 뭐야. <laughs> 본인 자기소개 반지 요정이라고 적었어. 내 사랑. 항상 긴 편지 적어줘. 마이 산리오 최차의 비타민인가? 보내줬어요. 이거 일단 먼저 열어보라고 해서. 아, 맞다. 제가 이게 <laughs> 늦게 뜯는 거라 까먹고 있었는데 그 휴닝이 생카 갔다 왔는데 자기도 보내주고 싶다 그래가지고 휴닝이 생카 특전 보내준다고 했었거든요. 와, 이 불자랄 어떡해. 내가 너무 좋아하는 하트 홀로그램 슬리브 보내줬어요. 근데 이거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이때까지 본 것 중에 제일 화려한데? 고? 도무송. 고? 프리쿠라? 헉! 이거 인형 옷 아니에요?
지금 나한테 인형옷 보내준 거야? 진짜 미쳤나? 너무 예뻐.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송창아, 너 너무 귀엽다. 뭐가 하나 더 있다. 이건 귀에 넣는 건가? 귀에 잘 안 들어가는데? 아, 들어갔다. 이렇게 맞는 거 같죠? <laughs> 진짜 귀여워. 아, 미쳤나봐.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서 울고 싶은데? 송천이에요. 왜 이래? 입기 싫어서 자꾸 쓰러져요. 입어야 해. 견뎌. 아니, 진짜 포장을 너무 잘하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설마 본인이 꾸민 거야? 너무 잘했는데? 헉, 맞나봐요. 본인이 직접 꾸민 다꾸인가 봐. 너무 예뻐. 고마워. 어이. 고마워. 너무 예뻐. 짠. 예쁘게 쓸게요. 생카 특전이라고 내 생일이야 라고 써있어. 휴닝이 프리쿠라. 휴닝이 달력. 뭐야, 이건 삼성님 그림이에요. 맞다, 맞다, 맞다. 삼성님 그림 있다고 보내준다고 했었어. 미쳤어. 이게 어떻게 그림입니까, 여러분들. 진짜 삼성님 사랑합니다. 휴닝, 이것도 휴닝이 그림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범규랑 태연이가 있네요. 일부러 맞춰준 건가? 웃부즈로? 뭐지? 어? 아, 나 진짜 놀랐어. 멍해. 와, 이거부터 열어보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 이 사람 진짜. 와, 나 이 반지 요정 어떡하지? 항상 날 이렇게 심쿵시키셔요. 어떡해요? <laughs> 진짜, 진짜, 진짜 미안한데 진짜 진심으로 갖고 싶었던 포카예요. <laughs> 진짜로. 둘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웃부즈도 내 취향이고 이 하트 슬리브까지 내 취향이어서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줬어. 진짜 손재주 좋지 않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예쁘게 꾸몄네. 여기에 이걸 넣고 다녀야겠어요. 됐다. 이제 저의 부적입니다. <laughs> 귀여워. 편지가 2장입니다. 휴닝이 생카 특전 보내주겠다고 한 건 핑계였고 원래는 limited A 웃부즈를 보내주고 싶었는데 또 선물 준다고 부담스러워할까봐 계속 핑계거리 찾다가 이렇게 준 거래요. <laughs> 최고야 진짜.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 택배인데 제가 지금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 설마 이건 덤인 것 같고. 아니 잠시만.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잘못 분철 받았어요. 홀로그램 셀포라 그래서 저 그거 범규가 보라트 하고 있는 그 셀포인 줄 알았는데 이 남칙사 특전이 오는 거였어요. 이게 제일 처음에 분철받았던 건데 제일 늦게 왔어요. 뭐 배송에 문제가 있었다 하더라고요. 위버스샵 재팬? 거기 특전이지 싶은데 난 남칙사 분철 안 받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엄청 오래전에 분철한 거여가지고. 이 하트 슬리브 어디 건지 물어봐야겠다. 재질이 완전 튼튼해요. 흐물흐물한 그런 재질이 아니라 빳빳해요. 뭐지? good이군.
자기 전에 쿤달이 왔어요. 그 학생증이 아니라 사원증. 벌써 잘생겼어. 오, 뭐야 이거? 꽤나 더럽다. 아, 케이스 퀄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저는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되게 튼튼한 거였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뭐야? 겁나 잘생겼네 진짜. <laughs> 진짜 잘생겼어. 약간 회사원보다는 뭔가 스타 강사 연준이 진짜 똑소리 나게 생겼죠? 근데 입 열면 이제 이미지가 정반대인 그런 회사원 알죠? 얼굴 하나로 모든 일 다 성공시킬 회사원. <laughs> 너무 귀여워. 실적 올릴 확률 100%인 회사원. 그리고 와, 너무 대박이야 이거. 회장님 아들인데 이제 몰래 신입으로 이제 인턴으로 입사한 그런 비밀 재벌가. 수빈이는 진짜 너무 바람직한 모든 회사에서 다 부를 인재 같아요. 이렇게 모험다방 같이 생긴 남자 처음 봤잖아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똑같나? 응, 똑같네. 모르겠어요. 이렇게인가 봐요. 걸지도 못하겠어. 대충 이렇게. <laughs> 투바투 얼굴이 다 했다. 최강. 여기로 뜯어야 하나 봐요. 메모리즈 2를 양도받았어요. 포카가 누군지를 모르거든요. 포카까지 합쳐서 엄청 싸게 파시더라고요. 깍 떨려. 와우. 범규 장발 기르기 시작할 때 그때인 것 같아요. 헉, 연준이 빨간 머리 귀하다고. 이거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헐, 대박. 대박. 이거 대박. 와, 남주 체질인데? 우리 연준이? 여기 조카도 데리고 오셨나봐요. 너무 귀엽네요. 천사실존? 아, 진짜 귀여워, 연잉이. 아, 이게 메모리즈 사진이었구나. 이것도 메모리즈 사진이었구나. 내가 좋아하는 사진 다 여기 있었네. 이거 뭔데요? 이거 뭔데? 이 찹쌀떡 뭔데? 블루아우다. 수빈이 미쳤어. 아, 나 이 사진 진짜 좋아해요. 너무 투바투스러워. 미친. 아, 여기 하굣길도 있어? 아, 둘이 너무 잘생겼잖아, 이거. 말이 돼? 말이 돼?
와, 여러분 이건 아니에요. 이건 너무 심하잖아요. 제가 하객 강태현 너무 사랑하거든요. 뭐 안 사랑하는 사람이 있겠나 싶다만 어이, 왜 이렇게 갓기지 진짜. 아, 귀여워 수빈이. 아, 너무 잘생겼다 최범규. 최수빈 수트 끝장. 우와, 너무 잘생겼네? 보이 버전이었나? 이때 연준이가 진짜 날티가 여기도 날티 저기도 날티, 날티가 콸콸콸. 너무 예뻐. 어떡해? 야! 손 베일 것 같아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월드 버전은 크게 봐야 되거든. 이거거든. 너무 예쁘다. <laughs> 응? 침대씬 보니까 이제 슈로라 활동 시작하기 전에 나왔던 그 컨트 생각나요. 나도 안아줘. 이거라고. 이거. 이 하이틴 컨셉 다시 갖고 오라고. 이게 투바투거든요. 너무 예쁘거든요. 뭐야, 옷 붙이잖아. 오, 이러고 끝나구나. 이렇게 DVD, CD가 있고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걸 다 꺼내볼게요. 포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꺼내놓고, 이거 포카인 것 같아요. 아, 파란 머리 봐버렸어. 파란 머리 누군지 알아요. 하나, 둘, 셋! 휴닝이. 나 이거 휴닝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딱 휴닝이가 와줬네요. 대박. 뒤에는 이렇게 무광이고요. 이렇게 휴닝카이 이름 써있고 이 민트머리 휴닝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갖고 싶었어. 이거는 뜯어서 쓰는 폴라인데 이게 하나가 집에 있긴 한데 예전에 양도 받아서 이게 너무 예뻐서 더 갖고 싶긴 했었어요. 이건 태연이 휴닝이. 그리고 이건 포스터인가 봐요. 오, 귀엽다. 예쁘네. 메모리즈 깡 끝.